어디로 갔을까요? 어? 어? 이 녀석이에요! 절대 놓치면 안 돼요! 어젯밤에 장난을 친 게 바로 당신이야? 마나토?
유즈하, 누가 너 찾는다.
어?
어?
음.
들켜버렸네.
당신이 이 너구리의 주인이라는 거지?
카마라고 불러요.
에?
너구리가 아니라 이름이 있다고요.
아, 미안해.
괜찮아요. 제 이름은 유즈하예요. 저희 가게는 공예품 가게예요. 두 번째 구매하시는 건 십 퍼센트 싸게 드려요.
어, 고마워. 아니지. 우린 물건을 사러 온 게 아니거든. 당신과 나는 분명 처음 보는 사이잖아. 그런데 당신과 당신의 파트너는 어제 내게 장난을 쳤지. 내가 얼마나 당혹스러웠는지 알아?
어머, 먼저 장난을 시작한 건 그쪽이잖아요. 전문가로 이루어진 팀에 이런 아마추어를 끼워넣다니.
당사자 앞에서 그런 말을 하는 건 좀.
제가 경솔했네요. 미안해요.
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.
표정은 딱히 고마운 것 같지 않은데요?
하지만 아마추어라는 평가만큼은 철회해줬으면 해.
이 사람 뭐야? 왜 너처럼 머리가 이상한 거지?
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 그리고 난 이상하지 않거든.